네, 안녕하세요. 자, CMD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윈도우 키를 누르시고요. CMD라고 검색을 하시면 명령 프롬프트라고 나와요. 실행을 해보시면 오른쪽에 제가 미리 띄워놓은 화면과 동일한 화면이 나올 겁니다. 자, CMD는요, command의 약자예요. 전 이 창을 없애고요. 그리고 왼쪽 화면에는 PHPMyAdmin을 띄워놨습니다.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CLI 방식의 이 프로그램에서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어요. 엔터를 쳤어요. 그랬더니 option U requires an argument라고 나오네요. 항상 에러를 지켜보면 좋아요. 자, 그랬더니 또 에러가 발생했어요. 패스워드가 사용되어지지 않았대요. 자, MySQL U id를 적어줬고요. 이 U라는 것은 유저의 약자입니다. 그 다음에 P를 이렇게 해줘요. 이 상태에서 엔터를 치면요, 비밀번호를 물어보고요. 저는 1234로 되어 있기 때문에 1234를 입력시켰어요. 자, 지금 같은 화면을 보시게 되면 정상적으로 MySQL에 접속이 된 겁니다. 자, 정상적으로 접속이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요, 복수형인 S를 붙여줘야 됩니다. 데이터베이스들을 검색하는 거기 때문에요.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 화살표가 나와요. 왜냐하면 컴퓨터 입장에선 명령이 도대체 어디까지야, 이것을 우리가 알려주지 않았어요. 이렇게 세미콜론을 해주면 됩니다. 엔터를 누르면 데이터베이스가 조회가 됐네요. 자, 오른쪽에 있는 이 CLI 방식의 화면과 왼쪽에 GUI 방식인 PHPMyAdmin의 데이터베이스와 비교를 해보세요. 동일하게 나올 겁니다. 바로 오른쪽 화면에 CLI 방식에서 그래픽 방식으로 전환시켜서 만든 프로그램이 PHPMyAdmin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일한 겁니다. 자, CLI는 도대체 뭘까요? Command Line Interface예요. GUI는요, 같은 인터페이스인데 Graphic User Interface예요. 같은 인터페이스네요. 자, CLI는요, 명령을 한 줄 한 줄 치는 인터페이스를 갖고 있다는 의미예요. GUI는요, 같은 인터페이스인데 그래픽화되어서 유저가 사용하기 쉽도록 한 것이 바로 GUI 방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윈도우 키를 눌러볼게요. 이러한 화면이 나오죠? 그래픽화되어 있죠? GUI 방식으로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자, CLI는 용어 자체가 생소하실 수 있겠지만 자연스럽게 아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베이스에 접속을 했고요. 레벨 1을 사용하고 싶어요. 어떻게 사용을 하죠? use 레벨 1. 개발자들은요, 이렇게 아주 쉽게 명령어를 만들어 놨어요. 이 상태에서 엔터를 치게 되면 none이라고 나와 있던 이 부분이 레벨 1로 바뀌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레벨 1을 클릭한 거와 동일한 효과를 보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테이블을 한번 조회해 볼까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복수형인 s를 붙여줘야 돼요. 왜냐하면 테이블은 무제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하나일지 100개일지 알 수가 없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하고요. 세미콜론 해주고 엔터를 치게 되면 우리는 현재 하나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멤버 테이블 하나가 조회가 됐네요. 자, 그렇다면 왼쪽에 이 PHPMyAdmin의 현재의 위치와 오른쪽의 위치는 동일한 겁니다. 자, 그러면 왼쪽에서 멤버를 이렇게 클릭해 볼까요? 자, 그러면 회원 정보가 나오네요. 오른쪽에서도 회원 정보를 한번 조회해 볼까요? 이 명령문은 이미 여러분들이 아시는 명령문이죠. 자, 엔터를 누르면요. 왼쪽과 오른쪽은 동일합니다. 자, 이제 PHPMyAdmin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완전 직관적으로 아시게 됐죠? 왜 우리는 편집기에서 이러한 SQL 구문의 명령을 사용하게 되는 것인지, 이 select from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명확하게 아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왕 CLI 한 김에 여러 가지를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자, select를요, 항목으로 한번 해볼게요. 별표를 하지 않고요. MBID와 MBNIC을 좀 보여줘. 자, 이렇게 하면 MBID와 MBNIC을 볼 수 있죠. 자, 순서는요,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했고요. 이번에는 넘버를 보여줘. 자, 이렇게 해볼까요? 그러면 먼저 기재한 MBNIC부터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 캐치하실 내용은 무엇이냐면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조회하거나 읽어올 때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이것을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자, 이제 가독성을 위해서요. 방향키를 아래나 위로 해보세요. 이전에 쳤던 명령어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Command line이라서요. 이 CLI 방식은요, 오타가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배려를 좀 해놨네요. 자, 가독성을 위해서 미리 이렇게 해놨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조건문을 달 수 있었어요. 자, 어떠한 조건문을 한번 해볼까요? MBID를요, 1010보다 높은 것만 조회해줘. 자, 5번보다 높은 것은 초과죠. 1020부터 조회가 되면 되죠. 제대로 조회가 됐죠. 자, 이렇게 조건문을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되는 것이고, 자, select from member order by. order by는요, 주문, 순서 이런 의미가 있어요. order by를 MBID를 기준으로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엔터를 쳐보면 MBID의 기준으로 높은 숫자부터 나왔네요. 자, 그러면 화살표 방향키를 위로 했고요. ASC라고 해볼게요. 자, MBID를 기준으로 숫자가 낮은 것부터 쭉 정렬이 됐네요. 자, 정렬을 영어로 sort라고 합니다. 바로 이 정렬에 관련된 부분도 이 order by에 의해서 우리가 명령을 내릴 수가 있네요. 자, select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멤버, 이번에는요, limit이라고 있어요. limit은 뭐예요? 한계점 할 때 한 개. 자, 두 개만 보여줘봐. 자, 그러면 두 개만 보여주죠. 다섯 개. 다섯 개만 보여줬네요. 이 상태에서요, offset. 이렇게 하면요, 6, 7, 8, 9, 10이 보여졌네요. 자, 준비되어 있는 네이버 쇼핑의 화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높은 가격순, 낮은 가격순. DESC, descending의 약어예요. 엑셀이나 이런 데서 나옵니다. ASC, ascending의 약어예요. 줄임말이에요. 내림차순, 오름차순이에요. 낮은 가격순, 높은 가격순, 이거 아주 쉽게 구현이 가능할 거라는 것이 예측되어지시죠? 등록일순, 리뷰 많은 순. 만약에 우리가 항목에서 등록일순에 대한 입력값을 받아놨다면 뭐 정렬이나 조회를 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편집기에서 코딩을 해주게 되면 이걸 눌렀을 때 등록일순으로 나오게끔 만들면 되죠. 상품 타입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input 값에 상품 타입을 입력을 해놨다면 이걸 눌렀을 때마다 조회가 되게끔 구현하면 되는 거예요. 20개씩 보기, 40개씩 보기요. 아까 limit 해보셨죠? 바로 이 부분이죠. limit을 여기에다가 40개, 20개, 60개, 100개, 1000개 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건 뭘까요? limit 5개에 offset이 들어갔네요. offset은요, 앞에에 5개를 건너뛴 거예요. set이에요. 이 set이 뭘까요?
자, 여기에 응답이 왔죠. 우리는 query예요. SQL은 query language예요. 우리가 질의를 했어요. 응답을 줬어요. 다섯 개의 가로들을 세팅 안에서 명령을 수행했다고 나오네요. 이 세트가 바로 이 도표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SQL 언어 개발자들은 세트라는 개념을 넣어서 이 언어를 개발했네요. 자, 세트예요. 그 세트를 on, off, 스위치를 꺼. 앞에 있는 다섯 개에 대해서. 앞에 있는 다섯 개를 끈다는 의미는 앞에 다섯 개를 건너뛰어라는 의미예요. 이게 왜 필요할까요? 마지막으로 이 네이버 화면에서 볼 수 있는 것이 pagination이에요. 1, 2, 3, 4. 자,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블로그나 쇼핑몰을 운영하는데 다섯 개의 결과물만 먼저 보여주고요. 2를 클릭하면 그 다음 다섯 개를 보여주면 되겠죠? Pagination을 이렇게 구현한다라는 것이 너무 쉬워졌죠? 자, pagination은요. 자, Bootstrap 홈페이지고요. Docs를 누르고 이곳에다가 pagination이라고 이렇게 해보시면요. 디자인도 제공을 해주고요. 바로 이러한 것들을 다 pagination이라고 합니다. 자, pagination 구현도 역시나 너무 쉽겠다라는 걸 아시겠죠? 자, 업데이트와 delete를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정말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MySQL이 왜 있을까요? 우린 저장시키거나 그것을 조회하거나 수정시키거나 삭제시키기 위해서 통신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언어가 필요하죠. 그래서 SQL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왼쪽에 이 네이버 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Pagination과 정렬에 관련된 조회를 이제 여러분들은 쉽게 구현할 수 있다라고 예측이 되어지실 거예요. 블로그에 이미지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제목을 여기다가 불러왔고요. 가격을 이렇게 불러왔고요. 쇼핑몰이 됐던 블로그가 됐던 결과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두 가지예요. 인풋 값이 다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인풋이 없으면 데이터를 저장받을 수 없어요. 자, 두 번째 기준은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을 시킨다는 겁니다. 어떠한 데이터든 저장이 돼버리면 그 이후에 우리는 지지고 볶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것이 CRUD로 시작해서 CRUD로 끝난다는 겁니다. Create, read, 그리고 update, delete. 이 네 가지로 다 끝나요. 나머지는 뭐예요? 다 기교 코딩이고요. 코딩을 쉽게 생각하셨으면 하는 바람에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MySQL의 기본 문법을 배우는 것은 다른 영상들이나 다른 곳에서 많이 접하실 수 있어요. 저는 그것을 지금 목적으로 영상을 만든 게 아닙니다. 세 번째 측면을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CLI 방식은 위험합니다. 왜 위험한지 보여드릴게요. 가독성을 위해서요.
자, 전체를 조회했고요. 이제 업데이트를 해볼게요. 업데이트를요, 왼쪽에 PHPMyAdmin의 SQL에서 우리가 등록을 할 수 있는데 업데이트를 이렇게 누르면 업데이트의 명령어도 나오죠. 자, 업데이트는요, 이렇게 해주고요. set이에요. set의 어떤 부분을 수정할 거야? 이렇게 적어줘요. 그리고 나서 MBID를 난 즐코로 바꿀 거야 라고 했어요. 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엔터를 쳐볼게요. 자, 에러가 발생했네요. 제가 실수했어요. 어떤 실수를 했냐면 이건 좋은 실수한 것 같아요. 자, 문자열이죠. 그렇기 때문에 문자열로 이렇게 해줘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엔터를 치게 되면, 자, 이 명령어를 한 번만 설명드릴게요. 우리는 SQL의 Q, query 언어를 하고 있어요. 질의를 했어요. 그 부분에서 응답이 왔어요. OK래요. 10개의 줄을 다 적용시켰대요. 두 번째 줄은요, 가로 열들 중에 10개를 매칭시켰고 10개가 변경되었고 경고가 없으니 제대로 변경이 되었겠네요. 조회해볼까요? 자, 다 바뀌었어요. 이게 바로 무서움이에요. 원래 의도한 바는 첫 번째 줄만 바꾸는 것을 의도한 거거든요. 자, 첫 번째 줄을 질코딩으로 다시 바꿔볼게요. 자, 조건을 달아주고요. 이 상태에서 엔터를 쳐볼게요. 자, query OK 났고요. 다시 조회를 해보면, 자, 질코딩이 이렇게 나왔어요. 업데이트 명령을 잘못 쓰면 이 항목 전체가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시게 됐어요. 이건 동시성을 가져요. 하나는 위험할 수 있다. 또 하나는 언젠가 이 코딩을 또 써먹을 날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다른 테이블에서, 중요하지 않은 테이블에서 어떤 일관성인 게시판에 뭐 제목을 일괄적으로 바꾼다든지 이런 행위를 할 때는 좋은 명령어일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 회원 정보일 경우에는 잘못하면 모든 회원 정보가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너무 무섭죠? 그래서 이 where를 꼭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웬간하면 PHPMyAdmin으로 핸들링을 합니다. 자, 세 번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네 번째는요, delete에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delete까지 하면 여러분들은 CRUD를 다 해보시는 거네요. Delete 너무 쉬워요. 이렇게 해주고요. 멤버에서 어떤 열을 너는 지울 거니?
이렇게 했어요. 문법 에러가 났네요. 제가 where를 붙이질 않았어요. 자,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면 query가 OK가 났고요. 조회를 해보면 10번째 줄이 삭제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요, 이제 해킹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요. 만약에 어떠한 방법에 의해서 공격자가 SQL 인젝션 공격의 기법으로, 한마디로 SQL의 구문을 통해서 우리한테 공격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러한 구문을 적었어요. drop table member drop. 야, 쟤 drop 시켜. 테이블이나 데이터베이스는 delete가 아니라 drop이라는 명령어로 삭제가 됩니다. 엔터를 쳐볼게요. query가 OK 됐죠? 자, show 명령어를 통해서 테이블 한번 확인해 볼게요. 비어 있다고 나오죠? 자, PHPMyAdmin을 왔고요. 테이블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나옵니다. 새로 고침해 볼게요. 레벨 1을 누르니까 멤버가 사라졌네요. 자, 이렇게 무서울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SQL은 우리에게 편리함을 주기도 하지만 항상 이런 공격의 위협에 노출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안 코딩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SQL이 생각보다 재밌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이제 CRUD 편에서 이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을 것이고요. 저는요, 이 영상의 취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 제가 원하는 것은요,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로 여러분들의 사이트를 만드는 걸 원하는 겁니다. 처음엔 당연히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하겠지만 단순히 배우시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의 생각으로 사이트를 만드시는 능력을 가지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바람에, 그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저 또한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